저희는 삼십 대 후반 부부입니다. 결혼 십 년 되었는데 계속 똑같은 문제로 싸우는데 누가 더 잘못했는지 한번 봐주세요. 남편은 크고 작은 거짓말을 자주 하는 편이어서 전 아예 하얀 거짓말조차도 하지 말라고 몇 년 동안 계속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옷 예쁘다 이런 거짓말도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냥 거짓말이라면 지긋지긋해요. 그리고 남편은 제가 너무 예민하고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하는 게 숨이 막히다고 몇 년 동안 말했습니다. 어제 남편이 술자리가 있었고 다른 부서 남직원이랑 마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몇 명이나 모이냐니까 모른다고 그 직원이 주최한 거라고 했습니다. 그 후에 밤 열 시쯤 집에 들어왔어요. 술 많이 마셨어?
맥주 딱 두 잔.
에? 맥주 두 잔 술 냄새가 아니고 완전 소주 두 병 술 냄새 나는데? 술 냄새 진짜 심해.
몰라 왜 그러지?
아니 맥주 두 잔 냄새가 아닌데 소주 마신 거 아니야?
아, 맥주 두 잔이란 게 오백두 잔이야. 천 씨씨 먹었네.
아니 그럼 처음부터 그렇게 말하면 되지. 내가 계속 술 냄새 난다고 하면 평소보다 좀 많이 마셨다고 하면 되지 왜 거짓말을 해?
거짓말이 아니고 그냥 맥주 두 잔이라고만 한 건데.
그러니까 내 의도는 알잖아. 맥주 두 잔 냄새가 아니라서 많이 마셨냐고 물은 건데 그럼 그냥 많이 마셨다고 하면 되지. 왜 자꾸 맥주잔으로 두 잔 마신 것처럼 얘기해?
알겠어. 많이 마셨어 사실.
거짓말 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런 것도 자기가 술을 얼마나 마셨는지가 중요해서가 아니고 자꾸 나를 기만하는 게 싫은 거라고. 그러다 누구랑 평소와 다르게 이렇게 많이 마셨냐고 했어요. 평소에 주량이 맥주 한 병이거든요. 몇 명이나 모였길래 이렇게 신나게 마셨어?
그냥 일곱 명 정도.
멤버가 누군데?
그냥 그 남자 직원 부서랑 우리 부서.
아까는 근데 왜 모른다고 했어? 이미 알고 있었잖아. 여직원 두 명도 같이 마신다는 거.
어, 그랬나? 내가 오늘 누구 모인다고 안 했었나?
아까 전화로 주최자가 본인이 아니라서 누구 모이는지 모른다며.
내가 그랬어? 아, 우리 부서 여직원 두 명도 모였었어.
왜 그 얘기를 안 해?
아니, 누구랑 마시는지도 얘기해야 해.
그게 아니고 멤버를 알면서 왜 여직원 있으니까 모른다고 거짓말했냐고.
자기가 싫어하니까 그렇게 둘러댔나 보지, 트라우마로.
왜 맨날 내 탓이야? 본인이 거짓말을 자꾸 하니까 솔직히 말하라고 한 거지. 내가 언제 여직원 있는 게 문제랬어?
난 왜 부부끼리 누구랑 술 마시는지 얘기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숨 막혀.
애초부터 거짓말을 안 했음 나도 안 궁금하지. 그리고 부부끼리 그 정도 얘기도 못해? 부부가 무슨 맨날 애랑 부모님 얘기만 하냐? 아님 밥 얘기하냐? 사소한 얘기할 수도 있지 왜 자꾸 숨기냐고. 저는 정말 백색의 거짓말도 너무 싫을 정도로 남편 거짓말이 싫은데 이 사람은 정말 별것도 아닌 일도 거짓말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퇴근 전에 회사에서 분명 팀원들끼리 햄버거 먹은 거 아는데 집에 와서는 안 먹었다고 거짓말. 아까처럼 술 많이 마셔놓고 딱 한 잔 마셨다고 거짓말. 여직원들 있는 술자리에서 남직원만 있는 것처럼 거짓말. 남편은 제가 여자들만 있으면 예민해지고 잔소리하고 의심하니까 싫어서 그냥 여직원들 있으면 술자리에 여직원들 온다고 굳이 말하긴 싫다는 거예요. 저는 솔직하게 살라는 거고요. 누가 더 잘못한 건가요?